진정한 근육 회복의 열쇠, 흡수 원칙. 의사 약국이 말 안 해도 이 요소 부족 시 근육 살리기 노력 물거품. 30년 어르신 건강 돌보며 깨달은 사실, 보약 헬스장 아닌 사소한 원칙이 100세 근력 지킴. 아침 다리 무거워 난간 잡거나 계단 후 숨차거나 옷 헐렁해진 적 있나요? 근력 조용히 사라짐. 40세 후 관리 안 하면 10년마다 근육량 8에서 15% 감소. 늦게 깨달으면 독립적 3이름. 근육 감소는 기력 저하, 넘어짐, 뼈 부러짐, 뱃살 증가, 당뇨, 우울증 유발. 노년 아닌 무력감 노화. 겁주기 아님, 정신 차리란 의미. 근감소증은 통증, 열, 경고 없이 두 다리 제어 불가까지 약화. 많이 먹고 보충제 운동해도 피곤 증가. 핵심 요소 빠져 헛수고. 헬스장 고가 보충제 불필요. 부엌에 간단 자연 식재료로 근육 회복. 세 가지 과학적 식사 원칙과 보물 식재료 소개. 2주 만에 변화 느낌. 74세 이상준 어르신, 지팡이 의존 3주 식사 조절 후 계단 손 없이 오름. 의사 김대성, 47년 수천 한국인과 건강 노년 동행. 60, 70, 100세, 최강 자신 되길. 근육 지키고 독립생활, 자녀짐 안 되려면 영상 놓치지 마세요. 정보 유용 시 구독, 자신 가족 건강 위해. 몇 분이 10년 평안 연장. 나이 들며 몸에서 무슨 일. 2020년 서울대 연구, 근감소증 40%가 나이 아닌 잘못된 식습관 만성 염증 원인. 나이 작은 부분, 잘못 먹고 사는 게 문제. 62세 이순옥 여사님, 시장 요리 손주 돌봄 후 설거지 10분에 다리 저려 앉음. 검사, 허벅지 근육 50세 대비 18% 감소. 8주 식단 조절 후 근육량 6% 회복, 유연 걸음, 지팡이 없이 산책 재개. 우유, 고기, 콜라겐 먹어도 피곤 힘없음. 단백질 많아도 흡수 안 되면 소용없음. 세 가지 요소. 1. 소화 잘 돼야 더부룩하면 부담. 2. 촉매제, 칼슘, 마그네슘, 아연, 로 단백질 근육 전환. 3. 올바른 시간 조합 섭취, 잘못 시 영양소 무시. 몸은 공사 현장, 단백질, 벽돌, 비타민, 미네랄, 시멘트, 소화기관, 인부. 하나 부족 시 집 무너짐. 소화 안 된 단백질은 독소, 간, 신장 부담, 염증, 피로 유발. 근육 강화를 위한 세 가지 보물 식품 소개. 의사가 가족에 권하는 저렴, 효과적 식품. 두부보다 저렴, 달걀보다 강력. 첫째, 새우. 서민 음식, 튼튼 다리 붉은 보석. 비싼 랍스터 아님, 김치찌개 볶음용 작은 마른 새우. 100g에 단백질 20g, 흡수 쉬움, 지방 낮음. 아르기닌 성분 혈관 확장, 혈액순환 촉진, 단백질 근육, 허벅지 종아리 팔뚝, 에 배달. 뼈 튼튼, 근육 회복 도움. 75세 박원재 어르신, 지팡이 의존 새우 애호박 볶음 두부찌개 죽 요리 후 다리 떨림 감소. 근육 강화를 위한 3가지 보물 식품 소개, 계속. 75세 박원재 어르신, 새우 요리 한 달 후 지팡이 버렸다. 검사, 허벅지 근육 1kg 증가, 걷기 속도 15% 빨라짐. 새우의 아스타잔틴, 비타민 E보다 강력한 항산화제, 근육 염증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 막아 회복 촉진. 노년층 걸음마다 노력 증가로 필수. 해산물 알레르기 주의, 자연산 새우 우선, 화학물질 적음, 풍미 좋음. 주 150g, 아침, 점심, 저녁 나눠 섭취. 샐러드, 국, 볶음으로 근육 조직 벽돌 쌓기 시작. 작은 음식 큰 효과, 건강은 가격 아닌 올바른 사용. 두 번째 보물, 렌틸콩. 렌틸콩, 근육 만들고 혈액 맑게 하는 식물성 보물. 고기 적거나 당뇨, 심혈관 걱정인 이들 구원자. 100g에 단백질 23g, 닭가슴살 초과, 필수 아미노산 9종 거의 모두 포함. 동물성 단백질 소화 어려운 이들, 소화 쉬운 완벽 공급원. 70세 최영숙 여사님, 다리 부종 혈당 경고, 약 더 먹기 싫다. 현미밥에 렌틸콩 한 줌 섞기 6개월 후 혈당 감소, 몸 가벼움, 부종 사라짐. 수용성 섬유 풍부, 혈당 급등 억제, 장 당뇨 합병증 예방. 몰리브덴 미네랄, 간 해독 영양소 흡수 지방 대사 지원. 피로 식욕 저하 간 문제에 도움. 녹두 검은 콩보다 소화 쉬움, 불려 잡곡밥으로 포만감 오래. 렌틸콩밥 한 그릇, 근육 심장 혈당 관리 동시 해결. 부엌에서 찾는 경제적 효과. 세 번째 보물, 들깨가루. 근육 혈관 뇌 돌보는 조용한 영웅. 식물성 오메가-3, 알파리놀렌산, 최강, 체아씨, 아마씨 제침, DHA EPA 전환, 염증 감소, 혈관 보호, 근육 감소 방지. 80세 김순자 여사님, 관절염 약한 다리로 서기 힘듦. 아침 공복 들깨가루 2스푼 우유 타기 6개월 후 지팡이 없이 걸음, 텃밭 가꾼다.
로즈마린산, 항산화로 신경세포 보호, 기억력 감퇴 뇌 노화 완화. 치매 걱정의 이중 해결책. 커피 들깨가루 선택, 껍질 소화 어려움, 오메가-3 흡수 증가. 두유 저지방 우유와 섭취, 지용성 오메가-3 흡수 필요. 비린내 냉장 불필요, 생선실은 이들 적합. 고등어, 연어 보충 대안. 매일 들깨 한 잔, 튼튼 다리 맑은 정신 비결. 요약 및 단백질 흡수 극대화를 위한 황금 조합. 새우, 근육 재건, 렌틸콩, 혈당 심장 보호, 들깨, 염증 뇌 건강, 진짜 음식으로 결과. 몸은 다량 단백질 아닌 적합 종류 올바른 방식 필요. 어제 식사 떠올리세요. 새우, 렌틸콩, 들깨 있었나? 없으면 오늘 시작. 매 숟가락, 건강 벽돌. 잘못된 조합, 노력 무효 역효과. 황금 조합과 실수 공유. 단백질 흡수 극대화를 위한 황금 조합 및 피해야 할 실수. 단백질 흡수 효율 200% 높이는 3가지 황금 조합. 첫째, 새우 플러스 브로콜리. 새우, 소화 쉬운 단백질, 칼슘 풍부. 브로콜리 비타민 C, 칼슘 흡수 돕고 단백질 전달 개선. 연구, 브로콜리 1컵, 오렌지보다 비타민 C 많아 면역 세포 보호. 기름 적게, 아삭함 유지 볶음으로 영양 보존. 둘째, 렌틸콩 플러스 현미. 렌틸콩, 아미노산 풍부 but 메티오닌, 시스테인 부족. 현미 보완, 1. 1밥 지으면 고기급 단백질. 섬유 유지 위해 과다 조리 피해야 소화 혈당 안정. 불린 렌틸콩, 채소 곁들이면 속 편안. 셋째, 들깨가루 플러스 저지방 우유 두유. 들깨 오메가-3, 염증 감소, 근육 뇌 건강. 지용성 오메가, 우유 두유 지방과 함께 흡수업. 물 타면 손실, 영양학자, 보조 환경 필수. 흔한 실수. 노력 헛수고 만드는 잘못된 조합. 첫째, 기름 튀긴 새우. 고온 다량 기름, 아스타잔틴 파괴, 나쁜 지방 염증 유발 독소. 둘째, 짜거나 단 렌틸콩. 과다 소금, 설탕, 혈당 조절 상실, 칼슘 배출, 신장 부담. 단백조리, 잡곡밥 권장. 셋째, 들깨가루 후 커피. 커피 탄닌, 철분 미네랄 흡수 저하. 연구, 식물성 철분 45에서 60% 감소.
식사 후 1시간 기다려야 영양 감소. 황금 조합 실천 시 단백질 영양소 순환, 실수는 효과 무너뜨림. 주 3회 새우 플러스 브로콜리, 매일 렌틸콩 플러스 현미, 들깨 플러스 우유 시 몇 주 내 발걸음 가벼움, 계단 덜 힘듦, 속 편안, 정신 맑음. 중요 조언. 1. 조리, 찜 중간 불볶음, 고온 튀김 피해야 비타민 항염 성분 보존. 2. 타이밍, 항염 흡수 돕는 음식 식사 전 중, 커피 차 1시간 후. 단백질 미네랄 효율 활용, 소화기관 경쟁 감소. 올바른 조합 조리 타이밍, 근육 감소 멈추고 회복 시작. 팔다리 튼튼, 독립생활, 활기찬 삶보장. 2주 근육 공장 재가동 로드맵. 황금 원칙 식재료 준비, 행동 시작. 밥상 근육 공장 재가동. 첫 주, 소화 튼튼 염증 감소 기반. 아침, 공복 들깨 라떼, 커피 들깨가루 2스푼 플러스 따뜻한 우유, 항염 오메가로 염증 완화. 연구, 만성 염증 근육 감소 주범. 점심, 렌틸콩 플러스 현미, 1, 1, 밥, 천일염간, 채소 김치 곁들여 혈당 장 건강. 저녁, 새우 요리, 청경채 볶음, 단호박찜 두부찌개, 저지방 단백질로 초기 근력 회복. 물 1.5리터 나눠 마시기, 독소 배출 영양 운반. 저녁 후 10분 산책, 단백질 합성 신호. 2주차, 근육 생성 가속. 아침, 흰죽 플러스 들깨가루 1스푼 플러스 다진 새우 살코기, 소화 쉬운 단백질. 점심, 렌틸밥 플러스 샐러드 들기름 채소 토마토 렌틸 수프, 비타민 미네랄 풍성. 2주 근육 공장 재가동 로드맵, 계속. 렌틸콩, 항염 혈당 조절 식물성 식품, 연구 인정. 저녁, 새우 주인공, 청경채 새우볶음, 순두부 새우찌개, 채소 곁들인 새우전. 식사 3분의 1 새우로 소화 부담 적고 단백질 흡수 up. 운동도 중요, 2주차 하루 20분 걷기, 텃밭 가꾸기, 스트레칭. 수면 충분, 스트레스 피해야. 깊은 잠, 근육 복구, 염증 감소 호르몬 생성. 연구, 수면 부족, 근육 감소 가속. 한국 연구, 체중 kg당 단백질 1.1에서 1.2 g 미만 시 근육 기능 저하 빠름. 2주간 적정 단백질, 소화 쉬운 종류, 보조 영양소, 흡수 준비 타이밍 섭취. 결과, 식후 더부룩함 감소, 아침 몸 가벼움, 안정감 회복, 빠른 걸음, 손발 떨림 감소. 건강하고 독립적인 노년을 위한 마지막 조언. 작은 변화, 꾸준히 시 수개월 수년 결과. 영양 수면 가벼운 활동, 근육 유지 독립성 보존, 당뇨 고혈압 골다공증 낙상 위험 감소.
약 복용 기저질환 시 식단 변경 전 의사 상담 필수. 2주 실천, 근육 부활, 강한 악력, 쉬운 일상. 건강 굳건함 준비. 2주 후 변화, 10년 후 3선택, 의존 약한 몸 vs 강한 노년. 오늘 결정. 미래 상상과 공유 요청. 70세, 시장 요리 손주 산책, 계단 자유 vs 휠체어 의존 도움밥 결심문 열기. 24시간 내 새우, 렌틸콩, 들깨가루 사세요. 한 달 큰 변화. 단백질 잘못 먹은 깨달음, 공유, 배우자 형제 이웃, 근육 잃는 중일지. 전송, 위험 벗어나게. 댓글 다짐, 오늘 식습관 바꾼다. 저녁 올바른 조합 시작. 자신 상기, 주체적 삼여정. 쉬운 정보 원하면 구독 알림. 약속, 깨어 삶 건강 선택. 시간 막을 순 없지만 힘 독립 지킴. 날씨 부축 걱정 없이. 감사와 다음 약속. 경청 감사. 다음 영상, 돈 광고 없는 효과적 식습관 생활 공유. 교육 공익 목적, 질병 약 건강 문제 시 의사 조언 구해야. 건강 자유 3, 다음 뵙겠습니다.